예, 안녕하세요. 청소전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녁에 정기청소 교육이 있어가지고 교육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하는 교육을 짧게 그냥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급하게 켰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초빙 강사로 이제 가끔씩 간헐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주제는 정기청소입니다. 청소 시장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일회성 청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기 청소가 있어요. 이것도 얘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얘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쉽게 우리가 그냥 시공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루에 한 건을 청소를 한다고 하면 그래도 한 달에 뭐 20일이나 25일은 일해야 되잖아요. 일회성 청소를 한다고 하면 25건의 한 달에 청소를 한다고 생각하면 계약 문의가 몇 개나 들어와야 내가 한 달에 25개의 스케줄을 채울 수 있겠어요. 그것도 이게 뭐 어떤 날은 토요일 날 다 해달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일요일 날 이렇게 몰아서 할 건데 이 사람들을 쫙 내 스케줄대로 내 맘대로 나눠가지고 월화수목 금까지 딱 잘라가지고 이 한 달에 25건의 청소를 채운다고 하면 25건의 계약을 하려고 하면 저희가 보통 계약 성사율 그냥 뭐 한 30%라고 치면 75건의 문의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일회성 청소는 마케팅이 무조건 핵심이에요. 마케팅이 기반이 안 돼 있으면 이건 아예 접근할 수가 없어요. 뭐 시간당 얼마 번다, 뭐 한 달에 얼마 번다 하는 것들은 다 이쪽에 속해요. 대부분이. 왜냐면 얘네는 단가 좋아요. 근데 이걸 채울 수가 없다니까요. 그리고 정기 청소는 뭐냐? 얘는 한 번 계약하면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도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들어가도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들어가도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 청소는 한 번 계약으로 내 한 달 스케줄을 쭉 채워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비교적 마케팅이나 광고 비용이 좀 적지만 내가 안정적으로 이 거래처들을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에 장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어떤 것 같아요? 이거의 단점은 뭔 것 같아요? 일의 자유? 그쵸? 얘는 뭐 일하고 싶을 때, 쉬고 싶을 때, 내가 그냥 뭐 놀라고 싶다 하면 그냥 일 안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계약해 놓으면 시간을 빼기가 어려워요. 내가 그냥 몸으로 하다가 끊겨버리면 그냥 계약 다 끊겨버려요. 그래서 그 시스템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누군가가 내가 쉬고 싶을 때 이거를 대타로 해줄 수 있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리스크를 최대한 없게 그냥 1년치 스케줄을 짠다든지 그렇게 만드셔야 아마 이걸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청소 사업자랑 청소 노동자의 차이는 뭐냐면, 우리는 시키는 것만 해가지고는 그냥 청소 노동자예요. 거래처들은 소비자들이잖아요. 소비자들은 뭔지 몰라요. 그럼 자기 전문이 아니잖아요. 전문가가 알아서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청소도 마찬가지예요. 고객이 그냥 공간이 깨끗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그냥 아는 것만 얘기해줬어요. 뭐 여기도 먼지 닦아주고 바닥도 닦아주세요 했는데 계약이 이렇게만 돼 있으니까 그냥 그것만 딱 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먼지들이 다른 데는 쌓이기 시작해요. 근데 고객도 그거를 인지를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먼지가 이제 쌓여서 굴러 떨어지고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항의를 해요.
공간이 많이 더러운 것 같은데 청소 제대로 하고 있냐. 근데 우리는 계약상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만 진행하고 있다 라고 얘기해버리면 어때요? 그 계약 끝나요. 그래서 청소 사업자가 되면 절대로 그런 마인드로 접근해서는 안 되고, 고객이 얘기하지 않아도 이 공간을 내가 어떻게 하면은 깔끔하고 청결하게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간 관리는 어떻게 하냐면, 같이 청소하는데 왜 너는 단가가 비싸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매번 똑같이 티도 안 나는 거 계속 시간 쓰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은 내가 유리를 뭐 5개를 깨끗하게 닦았어요. 그러면 조금 티가 안 나는 부분을 조금 미비하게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주 5일이 들어간다 하면 월요일은 바닥을 좀 깨끗하게 해주고, 화요일은 창틀을 좀 깨끗하게 해주고, 수요일은 뭐 유리 한번 서비스로 닦아주고, 그 다음에 목요일은 화장실 물청소 한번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단위로 이렇게 깨끗하게 딱 해놓으면 나머지는 관리하기 쉽단 말이에요. 정기 청소를 하면서 제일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내 시간이 줄었어. 이제 일도 편해졌어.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제일 위험한 신호예요. 왜냐면 사무실 혼자 들어가서 청소한단 말이에요. 잘 못하고 있는데 클레임이 없어. 왜냐면 고객도 청소에 관심이 없거든. 내가 청소를 잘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객이 그냥 뭐 회사니까 무시했었어요. 근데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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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한 6개월 지났는데 어느 순간 봤는데 먼지가 이렇게 눈처럼 쌓여있네? 그러면 이거 하나 보이잖아요? 그럼 다 보이기 시작해요. 어? 창틀에도 먼지 있네? 뭐 바닥은 이건 뭐야? 해가지고 야 이거 청소업체 바꿔 해가지고 이 거래처가 하나 터지잖아요? 지금 그 시절에 내가 하나가 터지기 시작하면 내에 있는 거래처 다 터져요. 그렇게 해서 망한 정기청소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집안 닦으실 때 어떻게 걸레질 하세요? 물티슈로 닦으세요? <laughs> 제가 그냥 간단하게 걸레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걸레랑 수건이랑 차이가 뭐예요? 몸 닦으면 수건이고 바닥 닦으면 걸레예요? 걸레랑 수건의 차이를 알려드리면, 수건은 대부분 다 천연섬유예요. 걸레는 거의 대부분이 인조섬유예요. 폴리에스테르나 아니면 나일론 이런 애들이. 천연섬유들은 물 흡수를 되게 잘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을 닦거나 할 때 물기를 쫙쫙 흡수 잘해주잖아요. 근데 이런 폴리에스터들은 물을 밀어내요. 물기가 잘 안 닦여요. 그럼 얘네들은 뭐를 닦냐면 먼지를 잘 닦아요. 그리고 저희가 쓰는 이제 청소용 걸레들은 이런 다 극세사 제품들이잖아요. 극세사 제품들은 먼지를 잡으면 안 놔줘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를 영원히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먼지를 다 잡고 이 구조물 사이에 먼지들이 이제 한계치까지 잡으면 더 이상 먼지를 잡지 않게 되고 있는 애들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닦는데 먼지 닦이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먼지가 여기 오히려 더 붙어요. 분명히 수명이 있어요. 건조기 돌리면 여기 있는 먼지들이 빠져가지고 깨끗하긴 한데 그 구조가 좀 바뀌어요. 그 합성섬유 옷들은 건조기 돌리면 줄어들잖아요. 얘네들도 줄어들면서 물기를 훨씬 더 안 먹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 합성섬유 걸레를 가지고 걸레질을 할 건데 원리는 간단해요. 하나는 약품 묻은 걸레, 그리고 하나는 마른 걸레예요. 그래서 약품 묻은 걸레로 유기물들을 녹여주고 마른 걸레로 먼지를 잡아줘요.